코리안 좀비, 정펠레, 킹갓 제너럴 정 등으로 불리는 정찬성은 1987년 3월 17일 대한민국 경상북도 포항에서 태어났다. 맞벌이 부모님 밑에서 외동아들로 자라 맨날 혼자 밥 해먹으면서 컸다고 하며 어릴 때부터 남다른 깡다구로 초등학생 때는 동네에서 좀 알아주는 학교 통이었다고 하는데 코좀이 15살이 되었을 쯤 당시 부모님은 맞벌이로 코좀을 잘 봐주지 못하자 남양주에 거주하는 이모네 집으로 보냈다고 하는데 포항은 당시 서울 경기 지역에선 해병대 원툴 교과서에서나 보던 그저 깡촌에 불과했기에 촌동색 사투리 보소 크크 라며 은근히 코좀을 무시하기 시작했고 이를 참을 수 없던 포항 챔피언 출신은 덤비는 놈 마다하지 않고 상대해줬다고 하는데 초딩 때는 전부 고만고만한 피지컬로 깡다구가 중요했었지만 남들보다 조금 늦게 크기 시작한 코좀은 중딩 이후론 피지컬에서 밀리며 연패를 기록. 이를 본 이모는 참지 못하고 두드려 맞고 다니지 말라며 합기도 학원에 보내 그렇게 운동을 시작했다고 하며 코좀이 고1이 되었을 때 친구와 함께 미래를 상상하며 잘하는 게 뭔가 생각하다 매번 집에서 혼자 요리해 먹던 게 생각나 요리학원을 생각했지만 친구는 킥복싱을 함께 다니자고 권유. 그렇게 킥복싱 체육관을 갔지만 친구는 나오지 않았고 코좀 혼자 체육관에서 킥복싱을 배웠다고 한다. 당시 코좀이 다니던 남양주 공고는 꼴통 중에 꼴통 한국의 스즈란 그 자체였다고 하는데 학교에서 잘나가던 씨름부 양아치 한 명이 반에서 떠들자 코좀은 친구야 조용히 좀 하자 라고 해 이미 헤비급이었던 씨름부는 당시 플라이급이던 코좀에게 달려들었고 그렇게 1분 뒤 씨름부는 바닥에 키스를 하고 있었다고 하며 정찬성이 2학년일 때 당시 고3 학교통이 친구들과 2학년층 화장실에서 담배를 자주 폈다고 하는데 당시 청소 담당이었던 코좀은 청소해야 하니까 담배 피지 말라며 좋게 말로 했지만 감히 1학년 후배의 명령에 꼭지가 돌아버린 학교통과 친구는 코좀에게 달려들어 이놈들도 1분 후 화장실 바닥과 연인 사이가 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정확한 증거는 없는 전래동화 같은 이야기로 나이 먹고 주먹 좀 친다는 사람들은 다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스토리라 정확한 건지는 잘 모르겠다. 그렇게 킥복싱을 다니던 코좀은 뭔가 한국인답게 대학을 이종 격투기 학과로 가며 본격적인 MMA를 시작. 성인이 된 이후 생활비를 벌기 위해 신문배달, 맥도날드, 편돌이, 맥주집 등 안 해본 일이 없다고 하는데 서울 월계동 한 달 18만원짜리 고시원에서 지내며 한국 MMA 명문 코리안 탑팀에서 훈련, 대회 가리지 않고 각종 국내 무대를 뛰었고 일본 대회에서도 눈에 띄는 모습을 보여주며 당시 경량급 최고의 무대 WEC로 진출. WEC 데뷔 이후 레너드 가르시아, 조지 루프에게 2연패하며 주춤했지만 단체가 UFC로 합병되며 가르시아와의 2차전인 UFC 데뷔전에서 배운 적도 없고 유튜브 보고 따라온 기술 트위스터로 승리하며 UFC 최초 트위스터 승. 다음 경기 마크 호미니 시작 7초 만에 당시 페더급 최단시간 KO 승. 그 다음 경기에선 갓 데뷔전을 치른 할로웨이를 직전 경기에서 참교육시키고 온 UFC의 존잘남 소이리에를 다스초크로 꺾으며 랭킹과 인기 개떡상. 페더급 챔피언 알도와 앤소니 페티스가 타이틀전을 치를 예정이었지만 페티스가 부상으로 아웃, 그 자리에 정찬성이 들어가게 되며 UFC GOAT 당시 15연승 중이던 폭군 조제알도와 타이틀전이 잡혔는데 그렇게 아시아인 최초 UFC 챔피언 타이틀전을 치른 코좀은 생각보다 꽤 비등한 경기를 펼쳤고 체력이 조로였던 알도 상대로 분위기를 뺏어올 기회를 엿보고 있었지만 4라운드 훅을 날리다 어깨가 빠지며 아쉽게 패배했다고 한다. 항상 개꿀잼 경기에 모든 경기를 KO로 끝내 해외에서도 인기가 상당한 편인데 2010년 레너드 가르시아와의 1차전 역대급 명경기를 바로 눈앞에서 직관했던 데이나는 순간 코좀의 얼굴이 정우성으로 보였고 그 직후 다음 달 메인대회 UFC 113에서 무려 weigh-in 자리에 코리안 좀비 티셔츠를 입고 나와 그해 가장 많이 팔린 MMA 티셔츠 기록도 세웠다고 한다. 실제로 코좀은 UFC 10전 중 8번을 메인 이벤트로 치렀으며 오히려 격투기 인기가 덜한 한국보다 해외에서 훨씬 팬이 많다고 한다. 현재 AOMG 소속사를 연결시켜준 박재범은 2015년부터 코좀짐에서 훈련했다고 하며 코좀이 소속사 및 회사 관련 조언을 구하던 중 그럼 그냥 AOMG 들어와 라고 해 2018년 계약. 2020년 한 인터뷰에서 코좀은 오르테가 저번에 나한테 쫄아서 도망갔잖아 라고 한 걸 박재범은 통역했고 이전 실제로 경기가 취소됐을 당시 부상이면 빠지는 게 맞지 라며 존중해줬던 코좀이기에 오르테가는 박재범이랑 놀더니 애가 흑화됐네 라고 생각해 SNS에 제이팍 만나면 가만 안 둔다 라고 경고. 그렇게 역대급 무아지경 25분간 무반주 탭댄스만 췄던 아데사냐 대 로메로 경기장에서 코좀이 화장실을 간 틈을 노려 오르테가가 박재범의 뺨을 실제로 때린 사건이 있는데 이후 코좀은 경찰에 신고했고 고소미를 원했지만 제이팍은 굳이 그럴 필요 없고 괜찮다 라며 그냥 넘어간 사건이 있다고 한다. 실제로 오스만, 하빕, 게이치 등을 관리하는 매니저 알리 압델 아지즈는 선수들 개인 트위터 계정에 직접 로그인해 글을 쓰다 걸린 적이 있다. 정찬성의 부인은 하관 운명설을 증명이라도 하듯 정찬성 선수와 살짝 닮은 듯 하면서도 상당한 미인으로 유명한데 2012년 압구정 새마을 식당에서 지인들과 친목 자리에서 만난 둘은 본인이 이용대 선수의 동료이며 배드민턴 선수라고 구라를 쳤다고 하며 사귄 이후 1년 동안 나이도 한 살 속였다고 한다. 각종 방송에 나와 코좀을 휘어잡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게 모든 걸 케어해줘 결혼은 기가 막히게 했다는 소리를 듣는다고 한다. 현재 3명의 자녀를 두고 있으며 정관수술을 고민할 정도로 금슬이 좋은 것 같다. 데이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코좀은 여태 총 3번의 라커룸 보너스를 받았다는데 이 보너스는 공식 대전료가 아닌 그냥 수고비 명목으로 주는 돈으로 정확한 액수는 밝혀진 바 없지만 메인 이벤트를 치르는 선수급은 평균 25,000달러 정도 된다고 하며 많게는 수십만 달러까지 준다고 한다. 정찬성은 UFC에서 총 4개의 기록을 세운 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UFC 최초 twister submission 승, 두 번째는 페더급 1위 전체 2위 7초 KO 승, 세 번째는 2018년 야이르전에서 경기 종료 직전 5라운드 4분 59초에 KO 당하며 최장 시간 KO패, 네 번째는 UFC가 아시아 지역에서 열리면 젓가락 챌린지라는 콩 옮기기 대회를 하는데 부산에서 열렸을 당시 코좀 25개, 시릴 가네 21개, 에드가 20개로 역대 1등, 2등, 3등을 기록했으며 상하이 때 페이버, 베이징 때 송야동, 은가누 18개로 공동 4위, 리징량 17개로 5위, 꼴등은 휘테커가 1개밖에 못하며 한국 사람답게 UFC에서 젓가락질은 GOAT라고 한다. 한국에서는 외모 칭찬을 전혀 듣지 못하는 코좀이지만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의외로 얼빠가 있을 정도로 잘생긴 편이라고 하는데, 째진 눈에 서양미의 기준, 고급짐 가득한 각진 턱으로 동양의 인자강상이라고 하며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게 생겼다고 한다. 한국의 자랑이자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가장 재밌는 경기를 펼치며 무대 위에서 파이터들과 싸우는 것보다 지는 게 더 무서워 끝까지 싸운다는 UFC의 진정한 좀비 코좀 정찬성. 15년 가까이 되는 프로 경력으로 어느덧 베테랑의 자리에 올라 순수 실력만으로 전세계에 두터운 팬덤을 보유한 선수. 워낙 거친 경기 스타일 탓에 몸 여기저기 성한 데 없지만 여전히 타이틀 contender의 위치에서 경쟁하는 실력을 가졌기에 앞으로도 국뽕이 차오르는 멋진 모습 보여주며 훌륭한 선수로 오래오래 활동했으면 좋겠다.